홍준표 시장이 태풍 카눈으로 큰 피해를 입은 군위군 효령면을 방문해 피해 상황을 확인하고 이재민을 위로했습니다. 이천이십삼 국제로봇 올림피아드 한국대회 본선이 십일 일부터 나흘간 대구 엑스코에서 열렸습니다. 홍준표 시장이 십일 일 태풍 카눈으로 큰 피해를 입은 군위군 효령면을 방문해 피해 상황을 확인하고 이재민을 위로했습니다. 대구시는 태풍 피해를 입은 이재민을 위해 긴급 구호물품과 식품, 물 등을 신속하게 지원하고 응급 대응을 위해 재해, 재난 목적 예비비 삼억 원을 긴급 지원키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제방 유실로 인한 주택 침수와 농경지 유실, 도로 파손 등의 피해를 입은 군위군의 쓰레기 처리, 장비 임차 등 긴급 피해 복구 지원 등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홍 시장은 모든 가용자원을 총동원해 군위군의 수해 복구 지원에 만전을 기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미래 로봇 꿈나무들이 직접 제작 프로그래밍한 로봇으로 우열을 가리는 이천이십삼 국제로봇 올림피아드 한국대회 본선이 십일 일부터 나흘간 대구 엑스코에서 열렸습니다. 올해는 전국 천칠백사십 명의 로봇 꿈나무들이 열다섯 개 종목 스물일곱 개 부문에 참가해 실력을 겨뤘고, 특히 이번 대회부터 크리에이티브 아이디어 종목과 드론 종목을 신규 시범 종목으로 도입했습니다. 특히 대구시는 에듀테크 소프트랩 사업의 일환으로 로봇 경진대회에 기반을 둔 로봇스쿨을 운영해 로봇에 대한 청소년들의 관심을 제고하는 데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또 국제로봇 올림피아드 대회 참여를 지원함으로써 로봇과 에이아이에 대한 이해를 넓힘과 동시에 능동적이고 창의적인 생각과 적성을 발굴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대구 게시판입니다. 대구문화예술회관에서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정기대관 신청을 받습니다. 대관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며 대관시설은 팔공홀과 비슬홀입니다. 향토 문화예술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공연 작품에 한해 신청 가능하며 행사성, 홍보성, 종교성, 정치성, 단순 친목 도모성 공연은 신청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대관을 희망하는 개인이나 단체는 대구문화예술회관 홈페이지에서 공지사항을 확인하고 신청서 등 관련 서류를 작성한 후 기간 내에 제출하면 됩니다.